왜건에 있는 풀페이스 왁싱에 사용되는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밀크 클렌징, balancing 토너, 알로에 젤, 그리고 왁싱 미스트와 자디니 스프레이 있습니다. 천년초도 같이 사용해 주시고요. 버블 토너, 버블 클렌징, 왁싱 스킨 클렌저와 왁싱 free 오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사용해 주실 선크 sunscreen, hyaluronic 세럼과 피알 세럼, 아로마 비키니와 로조또 수분크림. 제품은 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손 소독 하실 때나 알콜, 소독 알콜, 그리고 침구류 같은데 Y존 care로 해주시고, hyaluronic 손소독제입니다. body spatula, paddle pop spatula, eyebrow spatula가 있고요. 그리고 오겹솜, 제모미인 어, spatula와 실리콘 브러쉬입니다. 제모미인 tweezer, scrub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미니 어머기에 eyebrow 왁스가 지금 녹아, 녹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쿨러는 그 아이스 쿨러와 돌리는 쿨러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에 있는 거 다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음, 제모미인 터번, 그리고 손님한테 보여줄 거울, 그리고 어, 왁싱 시카 마스크 있습니다. 일회용 해면과 티슈, 그리고 장갑과 쓰레기 봉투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샵에서 풀페이스 왁싱 시 사용하는 왜건입니다. 감사합니다.